얘들아 안녕. 내가 얼마 전에 대학 관련 리뷰를 썼었잖아. 근데 그 동영상에 이런 댓글이 달렸더라고. 나이 먹고 인터넷만 존나 하고 유튜브에 이상한 영상만 올려대는 실패한 인생 주제에 아는 척 오지네. 님이 어떤 대학을 나왔든 서울대를 나왔어도 대학 줄 세우기를 할 주제가 된다고 생각하시나요? 디스할 것 같은 말투, 좆같은 썸네일, 유.
아니 왜?
맞아. 난 실패한 인생이야. 나는 뭐 대학 졸업하고 하는 것도 없고 여기 인터넷이나 존나 하고 있고 니들한테 아는 척이나 하고 있잖아. 뭐 제대로 알지도 못한 주제 말이야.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알아? 이 정도면은 작가 중에선 괜찮은 삶이야. 내 학번 때에서 지금 나보다 잘 나간 사람이 거의 없어요, 우리 학교에서. 물론 일반적인 사회인으로서는 굉장히 별로지. 뭐 제대로 돈 버는 것도 없고 얼굴도 못생겼고 뭐 그래도 작가로서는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. 나는 전시도 자주 하고 블로그도 꽤 큰 거 운영하거든. 또 꽤 은근히 미술을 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유명하더라고. 그래서 내가 전시 뒤풀이를 가든 뭐 미술 관련 행사 뒤풀이를 가든 나를 알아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. 이 유튜브 댓글을 보면 대부분이 되게 부정적인 얘기들이 많어. 아, 네가 뭘 한다고 까부냐 뭐 이러는데, 맞아. 니들이 보는 내 모습이 내 객관적인 모습이겠지. 근데 니들이 미술 전공하지? 그럼 나처럼 돼. 니들이 봤을 때 내 모습이 존나 별로잖아. 그러면 니들이 작가를 했을 때 모습이 이거랑 비슷하다는 걸 감안을 해야 돼. 내가 어느 정도 평균이겠지. 사실 뭐 내가 그렇다고 뭐 작업 팔아서 돈 버는 것도 아니고 뭐 그렇다고 엄청 대단한 곳에서 전시하는 것도 아니고 그 정도는 아니니까. 그렇다고 뭐 내가 뭐 어디 전시도 못하고 뭐 계속 밥만 축내는 사람은 아니거든. 그러니까 나 정도 삶이 이제 대학 졸업하고 작가 생활 한다고 까부는 애들의 평균 정도가 되겠지. 그러니까 만약에 니들이 미술한다면은 보통은 나처럼 되는 거야. 나 수능 때 다 합쳐서 7개 틀렸어. 공부 꽤 잘했잖아. 그리고 실기도 꽤 잘했다고. 대학도 나쁘지 않은데 갔어. 학교 생활도 나쁘지 않게 잘했어. 그럼 이 상태야. 내가 정말 병신으로 보이잖아. 근데 이게 보통 작가의 모습이야. 그러니까 니들도 작가를 했을 때 나처럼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내 모습처럼 될 거야. 그러니까 작가를 안 하는 게 좋지 않을까? 나처럼 되고 싶진 않잖아. 나 같은 모습이 되고 싶어? 이런 모습이 되려고 니들이 열심히 노력하면서 수능 공부 존나 하고 기도 존나 하고 이런 건 아니잖아. 이 작가로 사는 게 이렇게 좆같은 거라고. 아니 애초에 대학 졸업자 90%가 작가를 안 하는데 이게 시사하는 바가 뭐겠어. 작가가 된다는 게 존나 엿같다는 거잖아. 작가가 좋으면은 졸업하고 다 작가를 해야지. 작가가 직업이야? 아니야, 작가 직업 아니야. 작가는 그냥 취미야. 돈을 벌어야 직업이지. 근데 대부분 작가는 작업으로 돈을 못 벌잖아. 그러면 그거는 직업이 아니야. 그건 취미야 그냥. 니들은 취미를 하려고 대학 4년을 다니고 대학원을 추가로 다니고 박사과정도 추가로 밟고 더 나아가가지고 유학도 한다고. 그렇게 돈 쓰고 뭐 지랄해가지고 하는 게 그냥 고급 취미인 거지. <laughs> 이걸 왜 하냐고 도대체. 이게 작가가 되기 전에는 작가가 되는 게 얼마나 꾸질꾸질한지 모르지. 하지만 대학을 졸업을 하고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공모전에 내는 순간 감이 오지. 아유 씨발, 존나 안 되는구나. 왜냐하면은 내가 생각하기에는 내가 포폴 만들어서 공모전 넣으면은 막 어디든 붙을 것 같거든. 근데 현실은 그렇지가 않아요. 100개 넣으면 한 98개 떨어진단 말이야. 두 개도 겨우겨우 붙어요. 보통 작가들은 이렇게 그 100개 중에 겨우 얻어 걸리는 두 개로 시작을 해서 조금씩 조금씩 성장을 해서 성장 발판을 마련하고 그러면서 점점 올라간단 말이야. 근데 벌써부터 좌절감이 미친 듯이 오지. 예, 돈은 못 벌지. 아니, 이게 붙어도 돈은 못 벌어. 전시 기회 정도 주는 거지. 전시 기회를 받는다고 뭐 돈을 받는 건 아니니까 당장 그림을 내가 팔어? 절대 안 되지. 그러면은 뭐 알바를 해야 되니까 알바를 존나 하지. 알바를 하면 쥐꼬리만한 돈 받으면서 그걸로 작업을 하고 작업으로 또 포폴 만들어가지고 공모전 내면 또 존나 떨어지지. 이 공모전 막 내면 잘 될 것 같잖아. 이게 존나 하나도 안 돼. 이 세상이 나를 받아주지 않아. 나는 존나 열심히 살고 싶은데 사회가 나를 받아주지 않아. 얼마나 슬퍼. 이런 삶을 살고 싶어? 보통은 1, 2년 정도 이 짓을 하다가 지쳐서 그만두지. 아무도 나를 받아주지 않는다 막 이러면서 막 슬퍼서 막 소주 까고 막 울고 뒤질래 막 살래 막 이러다가 막 아 언제까지 이따구로 살아야 되냐, 막 나는 죽어야 되겠다 살아야 되겠다 이러면서 막 나를 살려라 죽어라 이러면서 막 한강 가가지고 난리 치다가 나중에 결국에는 아 작가 하는 걸 그만둬야 되겠다 이러고 작가를 그만두고 다른 일을 찾아보는 게 너네들의 보통 테크 트리야. 내 주변에 많은 작가 지망생들이 그랬고 아마 과거에도 그랬고 미래에도 그럴 것이요. 이게 좀 성차별적인 얘기로 들릴 수도 있는데 이것 때문에 여자애들이 작가를 잘 안 해. 뭐 다 떠나서 너무 꾸질꾸질해 보이잖아. 뭐 이런 모습으로 살고 싶어 하는 여자는 거의 없으니까. 이 미대 가면은 90%가 여자거든. 근데 그 90% 여자애들이 한두 명 빼고 다 그만둬. 남자애들은 대부분 작가를 계속 하거든. 근데 여자애들은 다 그만둬. 이유가 뭔지는 내가 아까 설명했어. 이렇게 되고 싶은지 진지하게 생각을 해봐. 이렇게 되면서도 불구하고 그래도 예술이 너무 하고 싶으면 그때 해. 근데 그런 게 아니면은 안 했으면 좋겠어. 그러면 안녕?